안녕하세요. 네, 부산 명장동 구가사 정주입니다. 날이 추웠다가 따뜻해졌다가 낮에는 조금 포근한가 싶으면 밤이 되면 또 춥고, 제가 지금 있는 데는 정말 따뜻하거든요. 방도 뜨시고 뜨심을 잘 나오죠. 여기 있다가 산에 일이 있어서 올라가면 정말 추워가지고 오돌오돌오돌 떤답니다. 어느 날 아침에 산에 계시는 스님이 전화가 온 거예요. 아이고 정주 스님 너무너무 춥습니다. 그래요. 당연히 춥지요 이러니까, 그게 아니고 스님이 아침에 일찍이 청정수를 다 이렇게 하시고 산신각에 또 청정수 갈러 간다고 법당문을 열고 탁 나오는데 찬바람이 확 몰아치니까 눈물이 찔끔 나더랍니다. 그 순간에 정주 스님이 생각이 났다는 거예요. 야, 정말 정주 스님 너무 고생 많이 했네. 그 추운 겨울에도 새벽 4시만 되면 나와가지고 청정수 갈고 새벽기도 하고 정말 고생 많이 했다. 그러면서 순간적으로 정주 스님 생각이 나서 전화를 했다고, 너무 고생 많이 했습니다. 처음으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렇게 열심히 했기 때문에 오늘이 내가 있는 거 아닙니까 하고 그냥 웃어 넘겼는데 정말 고생했거든요. 지금은 그래도 거기 가면 바닥에 전기 필름이 깔려 가지고 따뜻하고 또 에어컨이 또 이제 온풍도 나오고 이렇게 때문에 굉장히 뜨십니다. 그때는 그런 거 없었어요. 맨바닥에서 냉골에서 그렇게 생활을 했더라 아닙니까? 뜨신 물은 일도 없고 가스불에 데피야 되고 그렇게 살았는데, 지금은 그나마도 다 따뜻하니까 지금은 좀 괜찮아요. 근데 이제 전기를 갖다가 미리 이제 한 두세 시간을 켜놔야 바닥이 따뜻해지대. 근데 왜 그러냐면 너무 이 열 손실이 많기 때문에 그렇대요. 그래서 내가 갈 때는 미리 전화를 합니다. 스님 내가 올라가니까 빨리 전기 다 꼽아 놓으세요. 이렇게 부탁을 해요. 그러면 스님이 꼽아 놓는데, 정말 여기서는 지금 있는 곳은 굉장히 따뜻한데 거기는 너무너무 춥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예, 그래서 올 겨울 또 이렇게 저렇게 하다 보니까 추운 데 갔다가 뜨신 데 왔다가 <laughs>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한 생각의 끈으로 이어가는 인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어떤 거사님께서 가만히 앉아 있으면서 입속에서 혓바닥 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 참 큰일 났다. 이거 어쩌면 좋겠노. 그랬는데 한번 이제 말씀을 드렸죠. 아이고, 우리 거사님 큰일 났다. 자꾸 그래갖고 쫓기고 이라고 이제 몇 번을 치내고 치내고 했는데 계속 하더니 나중에는 말도 어물하게 되고 말이 정확하지를 않고 자꾸 정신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침도 흘리고. 그래서 이제 또 어느 날은 우리 보살님이 아이고 스님요, 할배가 되게 심한데 와가 좀 친해주소 이래서 이제 또 산에 가서 다 또 이렇게 손을 보고 그러고 나서 내가 그랬어요. 그러지 말고 그냥 MRI를 한번 찍어 보세요 하고 내려왔는데 그날 저녁이 되니까 우리 노보살님께서 아, 스님 MRI 찍기 전에 천도재를 먼저 해야 되겠습니다 이래갖고 이제 제를 하게 됐는데 그날 제를 하는 날 너무 신기한 일들이 너무너무 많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뱀을 굉장히 많이 잡아먹고 잡아 죽이고 정말 그야말로 누가 뭐 갈비를 뜯었다 하듯이 뜯어도 먹고 이랬대요. 그러니 오직하겠나 그런다고 다 그런 인연이 되는 거는 아닌데 인연이 닿게 되면은 그러한 영혼도 사람의 몸에 들어가게 되더라 말입니다. 그래서 천도재 하는 날 어떤 일이 있었냐면 갑자기 전기가 끊어진 거예요. 아무 이상이 없는데. 그래서 또 전기를 또 막 이렇게 손을 보고 다시 또 시작을 하니까 잘 나오던 물이 또 안 나오는 거야. 그래서 그걸 또 다 손을 보고 또 이제 진행을 또 하게 됐는데 진행을 하다 보니까 우리 공양주 보살님께서 한참 바쁘게 이렇게 일을 하고 있는데 나물 그럭이 휙 날아가 가지고 네, 온 주방에 다 뿌려지는 거예요. 그 순간에 내가 뭘 봤냐 하면 뱀하고 고양이가 싸우는 것을 보게 됐더라 말입니다. 그래서 내가 우리 거사님한테, 거사님, 뱀은 물론이고 고양이도 잡아먹었네 이라니까 그렇다는 거예요. 스님, 그거는 또 어째 아는겨? 내가 지금 막 봤다. 뱀하고 고양이가 싸움이 붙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이 보살님도 이제 굉장히 심각한 사람이다 보니까 그것을 타는가 봐.
들고 있던 나물그릇이 휙 날아가 가지고 그게 바닥에 다 뿌려졌으니까 어쨌겠노. 정말 난리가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이 사불이 있을 때는 꼭 또 이렇게 처방하는 그러한 것이 있는데, 뱀 모형과 그 다음에 밑에 계란을 이렇게 이제 받쳐놓고 뱀 모양을 얹어놓고 이렇게 이제 해서 보내주는데, 그 집에는 사불의 인연이 너무 많아가지고, 예, 계란을 세 판을 올렸죠. 그래가지고 다 하고 정말 그 사불 앞에 딱 지나가니까 우리 보살님들이 기겁을 하는 거예요. 그 모형도 작은 거는 안 되고 큰 모형을 사다가 이제 딱 얹어놨으니 멀리서 보면 똑같이 보이잖아, 그죠? 우리 보살님들이 얼마나 많이 놀랬겠노. 그래가지고 그 이제 또 마지막에 전부 소전을 하는데 같이 다 소전을 시키고 깨끗하게 하고, 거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이렇게 지내는데 그 거사님이 이 속에서부터 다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마무리를 다 하고 나니까 우리 거사님이, 와, 스님 몸이 너무 개운합니다. 몸이 너무너무 개운하고 날아갈 것 같습니다 하는 거예요. 연세가 많으신데, 그러니까 얼마나 기분이 좋았겠노. 그래가지고 마무리를 다 하고 나서 법당에 앉아가지고 잠깐 이야기할 때 그러는 거예요. 정말 그때는 약으로도 먹고 좋다니까 먹고 막 먹었대요. <laughs> 그래. 그때 또 전에도 어떤 보살님이 개하고 인연이 있어서 내가 아이고 이 천도를 빨리 해주라 이랬더만은, 아이고 스님요 옛날에는 다 그렇게 먹고 살았는데 그런 것 같으면은 뭐 다 병이 오게요 하더만은, 그리고 3년도 안 돼가지고 병이 와가지고 그 사람도 떠나게 됐습니다. 떠났습니다. 그런 인연이 있듯이 사람 몸이라서 사람의 영혼만 데려가는 것이 아니고 모든 어떠한 그 인연이 있으면 모든 영혼은 다 들어가게 되어 있더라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 거사님께서 그래요. 정말 그때는 젊었을 때는 장난으로도 잡아먹고 정말 보신한다고도 잡아먹고 많이 먹었습니다. 정말 후회가 됩니다. 요즘 이제 이렇게 한 번씩 만나게 되면 거사님이 굉장히 맑아지고 말도 바로 하고 지금은 혓바닥이 입속에서 놀아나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 노보살님께서 그래요.
아이고 스님요, 정말 희한하다. 어째 그렇게 다 그래 나가고 몸이 멀쩡해질 수가 있노. 정말 좋습니다. 수고했습니다 하면서 인사를 합니다. 그래 그것은 정말 그렇게 하지 않으면 몸이 어디가 어떻게 변화가 와가지고 어떤 고장이 날지도 모른다 말입니다. 지금도 저 병원에 한 분이 계시는데요. 그분도 어집지 않게 배가 가스가 차갖고 병원에 가니까 배에 가스가 찼대서 가스 빼고 링거 맞고 왔는데 그 다음날 또 이제 막 아프다 해가지고 또 병원에 가고 병원에 가서 또 주사를 맞고 집에 와가지고 또 있었는데 하루 지나 그 다음날 되니까 또 머리가 터지게 아프고 막 배가 또 불러오고 이래서 병원에를 지금 입원해가 있습니다. 입원해가 있는데 그분이 병원에 가가지고 이러이러한 증세가 있고 이러이러합니다 설명을 했는데 MRI 찍고 다 봐도 아무 이상이 없다는 겁니다. 병원에서도 어떻게 손을 설 수가 없다. 머리가 아프다 이러면은 그냥 약 먹고 이제 자꾸 잠만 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설명절이 지나고 나면은 한번 오기로 했는데 그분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한 어떠한 그 힘으로 그러한 인연으로 인해서 고통받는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정주 스님한테 연락 주십시오. 그렇게 해서 어쨌거나 간에 우리가 살아생전에 좀 편하게 살아야 안 되겠습니까? 그죠? 잘 생각해 가지고 어려운 점이 있을 때 꼭 연락 주십시오. 고맙습니다.